죄라서
웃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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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었다. 돈 없으면 집에 가서 빈대떡이나 처먹지. 한 푼 없는 건달이 이웃집이 무엇냐, 기생집이 무엇냐. 아버지가 모아준 아까운 전재산.
그래도 내 마누라가 살아서 다행이야. 내 새끼하고 이거 있다 죽겠네 이거 내 새끼. 아유 세상에. 우리 어르신들 이렇게 좋은 날 노래 한번 해보세요. 그럴까? 짜증을 내어서 누웠더나. 아, 박수 좀 쳐요. 성화를 지어 누웠더나. 속상한 일도 하도 많은데 그래도 마음의 응어리가 있잖아요. 그렇지. 그 응어리 풀어줄 수 있는 노래 한 곡 마치고 아버님의 집으로 돌아가십시오. 그럴까? 예, 무슨 노래예요? 가슴 아프게 내가 이 새끼 또 죽었는데 그냥 내 가슴은 무너져. 영광아, 얘 네가 가슴 아프게 부를 테니까 잘 들어라. 아이고 이 새끼 또 죽었다. 아이고 너야 가만히 있어라. 아이고 오줌 쌌네. 아이고
오줌 싸티야. 오줌 싸.
떠나가는 가슴 아프게 가슴 아프게 우리 어르신이 쳐다보고, 복순아, 그래도 네가 나의 오늘 위로해 줬다. 너답게 없어. 이 늙은이 산다고 할 일은 너답게 없다. 내가 내 재산을 너한테 주고 가나. 재산이 얼만데요? 500원.
500원. 500원이요? 어르신! 왜 그래요? 아, 500원 주고 가면 저 어르신 어떻게 해요? 이야, 500원도 나한테는 큰 돈이다. <laughs> 박수! 예. 자, 우리 어르신, 여러분들 열심히 사세요. 포기하지 마세요.